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최근 불길한 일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저희 사장님께서 사장님께 원한을 품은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생겼어요. 때문에 조사하러 온 겁니다. 사업은 어쨌거나 누가 성공하면 누군가는 실패하는 구조니까요. 저희도 명확하게 갈피를 잡을 수 없어서 이번에 확실히 하려고 합니다. 사장님이 돌아가신 이후, 그러니까 나이트마켓 스파크 공장이 폭발했잖아요. 관련해서 알고 계신 걸 말씀해 주시겠어요? 사장님께서 그날 거기에 무슨 약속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다른 이런 저런 것들? 아, 아, 버밍 씨 알죠, 알죠. 사장님께서 종종 말씀해 주셨어요. 그 최근에 잘 못 뵙기는 했는데.